5월 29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22장 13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또 말랴. 그가 왕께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게 하여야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진실한 것으로만 네게 말하겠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길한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예언하겠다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셨나이까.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꾀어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시더냐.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날에 보리라. 이스라엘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성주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하였다 하라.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될진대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아합과 벤하닷의 제3차 전투와 그리고 아합의 최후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우리 22장 1절부터 40절에서의 그 중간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길르앗 라못 수복을 위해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동맹한 것과 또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이스라엘의 승리를 예언하는 것을 다루고 있는 그 22장의 전반절인 1절부터 12절까지에 이어서 오늘 본문은 참 선지자 미가야의 아합의 죽음을 예언한 것과 또 아합이 미가야를 핍박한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는 여호사밧이 아합에게 400명의 선지자 외에 다른 선지자를 불러달라고 요청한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하여서 어쩔 수 없이 아합은 자신에게 비판적이어서 자신이 미워하고 있는, 그래서 부르지 않았던 미가야 선지자를 불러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미가야를 데리고 간 사신들은 미가야에게 다른 선지자들처럼 왕의 비위를 맞춰서 좋은 예언을 할 것을 요청합니다. 하지만 미가야는 이렇게 말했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이다 라고 결기 있는 선언을 합니다. 그런데요, 이 미가야 선지자는 이렇게 출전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묻는 이 아합 왕에게 처음에는 출전할 것과 또 그리고 승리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미가야가 진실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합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의지를 발견하지 못하게 되자 일종의 조롱거리로, 조롱하는 말로 비꼬아서 하는 말이었습니다. 결국 미가야의 그 비꼬는 의도를 알아차린 아합은 미가야에게 다시 한번 진실을 말하도록 하였고, 이에 따라 미가야는 자신이 본 환상과 또 여호와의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였습니다. 그 환상과 여호와의 말씀은 아합에게 일종의 저주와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미가야는 아합이 이번 전쟁에서 죽을 것임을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에 분노한 아합은 미가야를 투옥하고 심한 고통을 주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마치게 됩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지금도 역시 영적 분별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세가 가까워질수록 거짓 선지자, 거짓 선생이 많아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합은 자신에게 좋은 예언을 하는 자와 또 흉한 일만 예언하는 자를, 그런 선지자를 구별하였습니다. 처음 여호사밧이 선지자로부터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 것을 같이 듣자고 요청했을 때 미가야를 차별하여 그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아합은 미가야를 미워했던 것입니다. 400명의 선지자들은 아첨하는 자들입니다. 미가야 선지자의 그 환상을 통해 그들은 거짓의 영, 즉 사탄에 의해서 조종당하는 거짓 선지자들임이 밝혀졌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말씀과 상관없이 세상 권세를 가진 아합의 비위를 맞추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합이 죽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영적으로 인지하지 못한 그 400명의 선지자들은 아합 왕이 죽음에 이르게 될 그 전쟁에 나가도록 오히려 부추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합은 자신이 승리할 것이라는 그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심취하여서 미가야의 그 여호와의 말을 전달하는 그 미가야의 선지자의 말에 격노하게 됩니다. 아합이 조금만 더 신중했더라면 어땠을까요? 여호와의 말씀을 경청하여 한 번만 그 미가야의 그 예언을 듣고 그 말에 따라 전쟁을 참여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합이 자신에게 아첨하는 자들은 곁에 두고 그렇지 않은 자들은 멀리하는 것은 미가야를 부르러 간 그 신하들을 보면서도 같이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 신하들 역시 다른 선지자들처럼 왕에게 길한 좋은 예언만 할 것을 종용합니다. 왕의 성정을 잘 알고 있었기에 그렇게 해달라고 부탁한 것이겠죠. 그리고 내일 본문이지만 결국 아합은 미가야의 예언을 무시하고 전쟁에 나갈 것을 선택하고 또 하나님의 예언대로 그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미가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아합에게 기회를 주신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아합은 400명의 아첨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기로 선택했고 그 선택으로 인해 결국 여호와의 예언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내게 쓴소리같이 들릴지라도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내가 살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단 것만을 좋아하는 어린아이에게 건강을 위해서 그것을 그냥 어찌 두겠습니까? 쓴맛이 나지만 몸에 좋은 음식도 섭취하도록 하는 것이 진정한 부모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아이는 부모를 믿고 주신 음식을 받아 먹는 것이 자신이 균형 있고 건강하게 커가는 것인지를 알게 되지 않겠습니까? 책망의 말씀까지도, 책망하는 그런 말씀까지도 겸손히 받는 것이 진실한 믿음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역시 거짓 선지자들이 넘쳐납니다. 특히 미디어가 발달이 되어서 각 사람의 손에 스마트폰이 들려있는 이 세대에는 더욱 다양한 거짓의 영을 쉽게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가야처럼 선포해야 합니다. 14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분의 말씀으로 인해 살아가야 합니다. 영적 전쟁이 치열한 세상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죽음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의 구원의 길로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둘째, 혈기와 교만함은 사탄이 좋아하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 중에서 가장 앞섰던 시드기야를 살펴봅시다. 시드기야는 미가야의 말에 이렇게 반응합니다. 21절부터 24절까지를 읽어보겠습니다. 미가야가 본 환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21절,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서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시더냐.
모든 선지자가 거짓말하는 영, 즉 사탄에 의해 꾀어지겠다고 말하는 그 말에 시드기야의 반응은 미가야의 뺨을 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서 과연 어디로 말미암아 내게 가서 말씀하시더냐 라고 역정을 내고 있는 것이죠. 이 말은 엄청난 교만이 숨겨져 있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 속에는 마치 자신만이 하나님의 영을 독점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은 자기의 허락 없이는 한 걸음도 다른 곳, 다른 사람에게 갈 수 없다는 것을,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미가야의 뺨을 모든 사람이 보는 그 앞에서 침으로 인해서 자신의 위신까지 높이려는 그런 불순한 의도까지 숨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드기야의 말과 행동으로 말미암아 교만은 물론 혈기를 가지고 거칠게 행동하거나 난폭하게 행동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언제나 겸손하고 온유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날로 거칠고 흉폭하며 교만함으로 가득한 이 세상을 더욱 부드럽고 아름답게 순화시켜 나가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행복을 전하는 교회의 성도님 모두가 세상의 피스메이커로서 세상 속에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렇게 살기로 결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거짓말하는 영에 속지 않고 지금은 손해보는 것 같지만 결국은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을 보여주신 하나님께 겸손함으로 나아가길 결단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이 악한 세대 속에서 우리가 거짓의 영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말씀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내가 말하지 않고 이야기하지 않기를 결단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안에 혈기와 교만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일이 없도록, 또 혈기와 교만함은 사탄이 좋아하는 일임을 알게 되었사오니 그것을 벗어나서 이 세상을 부드럽고 온유한 곳으로 만드는 그런 피스메이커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인도하실 주를 믿으며 또 오늘 이 아침 우리를 깨어서 이렇게 말씀으로 다시 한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너무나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